아이고, 보이시죠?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사랑하는 아들 시온이가 오늘 하나님의 집에 왔습니다. 사랑하는 아들 말씀하시기를 내가 태에서 날 때부터 너를 안았고 너를 업었고 네가 백발이 될 때까지도 내가 너를 안고 업고 그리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랑하는 아들 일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언제나 우리 하나님께서 안아주시고 업어주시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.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아름답게 쓰임받는 아들 되게 하시고, 복된 부모들 믿음 안에서 사랑하는 아들 양육하며 나아갈 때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복된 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모든 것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요, 수어로 박수합시다.